면역성에도 좋고 염증에도 좋다는 레몬청을 담아 보려고 주문했던 레몬이 도착해서 먼저 깨끗이 씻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레몬은 껍질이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기에 우선 베킹소다를 듬뿍 넣어서 하나하나 빡빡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베킹소다에 하나하나 다 문질렀습니다. 문지르고 난 후 여기에 물을 받아서 가득 채워서 접시에 이렇게 눌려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물을 한가득 담아서 이렇게 접시에 눌려서 한 10분 정도. 베킹소다에 담가놓은 지 한 15분 정도 됐습니다. 레몬청 담는 것도 담는 거지만은 씻는 과정이 너무도 힘드니까 많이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저는 자주 해먹지는 않지만은 가끔 한 번씩 해먹지만은 레몬에 왁스, 레몬 껍질에 왁스가 있다는 사실도 안지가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에서 또 소금으로 한번 빡빡 씻을 것이고 식초로 또 좀 담가 볼 것이고 마지막에는 끓이는 물로 한번 티가 내 보겠습니다. 베킹소다에 담가 놨던 레몬을 건져냈습니다. 건져낸 레몬을 다른 분들은 뜨거운 물에 살짝 삶는다고 하는데 저는 포트에 물을 끓여서 한번 티가 보겠습니다. <laughs> 혼자 촬영해가미 찍으려니 좀 힘드네. 저는 이렇게 포트 물 팔팔 끓였어. 뜨거운 물에 이렇게 살짝 튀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레몬 냄새가 너무 향긋합니다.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로 또 씻어 주겠습니다. 뜨거운 물로 티가 낸 후 수도 또 뜨거운 물로 이렇게 하나하나 문대감이 또 고무장갑 끼고 해야 됩니다. 씻어냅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었습니다. 깨끗이 씻은 레몬의 마지막 단계에서 다시 한번 포트에 물을 끓여서 이렇게 물을 끓여서 뜨거운 물을 한번 더 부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레몬 씻는 과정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껍질채 먹으려 하면은 이렇게 공을 또 들여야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끓이는 레몬에다가 식초를 저는 이렇게 둘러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접시로 눌려서 한 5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 이렇게 식초랑 뜨거운 물 5분 정도 담가 놓는다 했는데 너무 물이 식어버리면은 안 될 것 같아 갖고 한 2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건져서 키친타올로 닦아서 이렇게 건져 준비해 놨습니다. 뽀득뽀득 뽀득뽀득 <laughs> 레몬빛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렇게 깨끗이 잘 씻었습니다. <laughs> 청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요 양쪽 꼬투머리는 다 버려야 됩니다. 씨도 다 밟아서 버려야 되고, 이 불순물들이 들어가면은 레몬이 씹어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저는 이렇게 시럽을 끓이기 위해서 물을 좀 끓이고 있습니다. 시럽을 끓이는 이유는 제가 다른 분들에게 좀 다를지는 모르겠는데 반 정도는 믹서기에 갈아서 같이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맛있게 끝까지 잘 먹을 수 있어서 이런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믹서기에 갈기 위해서 시럽을 만들어서 식혀서 또 이렇게 또 국물이 있으니까 냉장고에 놔놓고 먹을 때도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씨앗을 다 빼고 다 썰었습니다. 꽃처럼 너무도 예쁩니다. <laughs> 보기만 해도 너무도 예쁜 레몬입니다. 슬라이스로 썰어 놓은 레몬에 설탕을 넣어서 잠시 버무려 놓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여기다가 꿀을 섞어서 보관을 하면 됩니다.